캠프 썩길 구독! 어.
아무 생각 없이 전화해봐. 아무, 아무 그냥 아는지 모르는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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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머님도 주무시는 거 아니야?
자고 있을 수도 있겠다.
오빠, 여보세요?
어. 아, 엄마 자? 방송 봤다고?
여보세요?
어, 엄마.
<laughs>
어?
응? 둘째 또 가족이나?
나 정확히 몰라요.
그럼 협의태도 그게 맞다.
어?
협의태도 그게 선이 있었으면 맞아.
그러니까 희미하게 있어서 내일 병원 가보려고.
아, 희미하게 있는 게 맞다니까. 아예 안 될 수가 없는데 될 수 있으면 희미하게 나온 거 맞아.
어, 이거, 아무튼 엄마 이따 전화, 나 내일 전화할게요.
살쪘더니,
형, 서- 이거 한국 한번 들어와야 되는데.
아, 정말 그래서 그때 느꼈죠. 아, 세상에 정말.
여보세요?
처남!
어, 왜요?
어, 그,
누구야?
둘, 둘째,
뭐?
어, 병원을 가봐야 되는데,
여보세요? 아, 진짜?
내가, 내가, 내가 나중에 따로 얘기할게. 일단 알고만 있어.
어딘데?
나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아, 내가 나중에 연락해.
어, 어.
야, 너 빨리 윤대훈한테 욕 한 번 해야지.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웃음이 나오냐? 너가 지금?
축복, 축복할 일, 축복할 일인데 왜?
야, 씨, 내가 입덧으로 고생 얼마나.
아, 근데, 설레, 설레발치지 마.
왜요? 어, 여기 옆에 되게 반가우신 분 있어.
누구?
누구, 누구?
어, 신샘이라고.
여자네? 어?
어?
신샘이라고.
아, 흰색, 흰색.
끊을게. <laughs> 아, 예, 예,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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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누군가 했네. 아, 있어요. 이게 개인 사정이 있는데, 아니, 우리 해봅시다. 네.
아니, 무슨 임신이 그렇게 잘 돼? 너 스나이퍼예요?
저도 제가 봤을 때 제가 좀 이상합니다.
우리가 그렇다고 저희가, 우리가 솔직히 툭 까놓고 얘기하죠, 여보. 우리가 그렇다고 방송이, 아니, 방송이 아니라, 우리가 뭐, 뭐 하루가 멀다 하고 뭐, 그랬어요?
음. 이틀이 멀다고는 했는데 하루가 멀다고는 안 했죠. 근데 좀 센가 봅니다. 샷발이.
근데 그만큼 또 이 그 부부의 금술이 좋다는 겁니다.
근데 애기 남자가, 남편이 어리면 어릴수록 애가 건강하고 똑똑한 아이가 나온대요.
맞아요. 그거 여자는 상관없대요. 그러니까 여자가 노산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어, 남자가 나이가 많으면.
음. 기형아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은 남자, 이게 남자가 나이가 많을수록 그 정자가 껍데기만 새 거지 속 안엔 다 늙었대.
근데 저 팔팔해요. 아, 진짜?
만약 둘째면 둘째도 속상하겠다. 자기 때문에 엄마 울어서.
어, 근데 그거, 그거, 그것도 맞네.
근데 난 둘째 때문에 엄마 운 게 아니라 채아가 불쌍해서 운 거야.
그러면 엄마 난 안 불쌍해? 엄마 내가 만들고 싶어서 만들어줬어?
둘째는 안 불쌍, 안 불쌍.
니들이 만들었잖아! 니들이 만들었잖아! 이러면
둘째는 안 불쌍해. 둘째는 만약에 생기면 계속 사랑을 많이 주면 되니까. 불쌍하다.
첫째도 많이 주면 되지, 그만큼 여보. 첫째도 많이 주면 돼. 진짜로. 그리고 우리가 못 준 그 부족한 사랑을 둘째가 첫째한테 줄 거야. 채한테. 되게 잘 따를 거야.
돌잔치 어떡할 거냐.
돌잔치? 이미 예약은 끝났어. 예약했고, 뭐 준비해야죠.
빠른 시기도 빠른 시기고 너무 당황스, 너무, 저 너무 당황했어요.
음,
지- 정말 화장실에서 이거 보자마자 나 너무 있지.
음,
나 진짜 어떻게 했는지 알아, 여보? 쉬 했어.
음, 음,
테스트기 했어. <laughs> 참 진짜. 내가 웃기다. 테스트기 했어.
음.
근데 이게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잖아. 이거를 그 휴지 올려놓은 데 있지. 올려놓고, 아, 오늘 방송 어떻게 하지? 하면서 핸드폰 막 까딱까딱 거리고 있었어. <laughs> 그러면서 그냥, 아이, 방송 재밌게 하네. 이러면서, 아이, 확인하고 탁 확인했는데, 그,
뭐요, 사쿠라요. <laughs>
그때부터 손이 부들부들부들부들 떨리는 거야. 이걸 부들부들, 야, <laughs> 진짜 너 방밖에 안 보이는 거 알아? 막 다른 시야가 다 어, 어, 흐려지고 무조건 직진이, 화장실 직진하면 러너방이거든요?
그 시야가 흐려지고.
직진밖에 안 보이는 거야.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 테스트기, 테스트기 중에 정확한 거 있어.
네, 알아, 알아. 들었어, 그때.
알지?
어.
거기 거를 좀
일단, 일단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방송을 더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뭐 짧았지만 한 시간 정도 이 시간이 그래도 뭐,
미안, 여보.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진짜 미안하네.
어, 아니, 괜찮아요.
아니, 내 방송이야. 내가, 내가 그렇게 한 건데.
어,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여보가 임신, 여보가 임신한 것도 아닌데, 여보 방송 지금,
전, 전 오늘 방송 진짜 잊지 못해요. 아이, 그게 나한테 더 크지.
아, 기다려서 말할 걸 그랬나?
일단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하고 오늘 방송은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좀 새로 다른 것 좀 사서 확인을 좀 해볼게요. 그리고 내일 병원을 좀 가서 목요일 날 제가 방송으로 내일 쉬는 날이니까 목요일 날까지 제가 어떻게 확인이 되면은 목요일 방송으로 여러분들한테 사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e feel.